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어요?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 사순절을 우리가 보내게 될 거예요. 사순절에 대해서 많이 들었으니까, 어, 생략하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가 읽은 것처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알겠는데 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난한 자들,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의 친구 혹은 믿지 않는 부모님, 이웃들까지도 다 가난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죠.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신다는 것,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잘 믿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 친구와 부모님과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통당하시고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잘 전하는 그러한 시간으로 기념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내일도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전하는 멋진 여러분이 되기를 함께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내일도 하나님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을 전하고 또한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이웃과 친구와 부모님에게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함으로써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서 고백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자요.